마스크 목걸이 줄을 누나가 수민이 허락 없이 다 만들어 버렸대요. 하고 너무 속상했나 봐요.
저는 혼자 다 만들.
<laughs> 그래요.
엄마랑요. 저도 엄마랑요.
음, 연재는 하고 왔네요, 마스크들을. 음, 자, 우리 아, 지난주에 퀴즈 내야지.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제 다시 물론은 심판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무엇을 보여주시면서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우와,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어떤 약속을 해주셨죠?
어, 음,
어, 어, 무슨 약속을 해주셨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래, 다시 심판을 안 하실 거야. 그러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너희를 어떻게 해주신다고?
안아줬어요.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안아줬어요.
안아주셨어. <laughs> 너희를 지켜줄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쵸? 너희를 보호해줄게, 지켜줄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오늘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계획을 노아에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나나요, 친구들? 그 계획을 오늘 말씀에 나와요.
이게 뭐야?
우리 말씀 한번 들어보자.
몰라.
오늘 말씀은 따라해볼까? 가장 높으신 분은 누구일까? 친구들, 가장 높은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
우리 말씀 점수 아직 안 정했는데 답이 다 나왔네요. <laughs> 자, 뭐 하는 그림 같아요, 친구들?
달리기.
달리기. 자, 전도사님은 달리기를 잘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어렸을 때. <laughs> 전도사님은 이렇게 달리기를 진짜 진짜 잘했어요. 그래서 백 미터는 아주 긴 운동장, 아주 긴 거리인데 거기를 십사 초 오를 뛰었어요. 정재 선생님 몇 초예요? 백 미터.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에이, 못 뛰. <laughs> 전도사님 진짜 진짜 빨리 뛰었어요. 막, 그런데 그 달리기를 잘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뭘 했을까요? 매일매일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매일 일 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일 등을 왜 하고 싶었을까?
어,
친구들이 우와! 오늘도 남이가 일 등을 했네. 우와, 최고다. 집에 가면 엄마가 진짜 진짜 잘했다고 막 칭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달리기를 다 연습을 해서 일 등을 하면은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의 반에서 제일 높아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에 계속 계속 달리기 연습을 잘 했던 거예요. 자, 우리도 우리 친구 여기 온 유치부 친구들도 또 우리 가정예배 드리는 친구들도 혹시 이렇게 매일 내가 일 등이 되기 위해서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매일매일 하는 것이 있나요?
음, 선생님 오늘 오늘 저 엄마 아빠 빨래 비워줬어요.
빨래 도와줘, 칭찬받으려고. <laughs> 어, 그렇구나. 빨래 도와주었구나. 와, 그래. 어떤 친구? 어, 혹시.
그런데 오늘 온, 온 오늘 오늘 빨리 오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지갑이랑 핸드폰
음. 네.
잃어버려가지고 사, 찾아줬는데 어, 너, 너무 시간이 오랫동안 걸려가지고 어, 참, 어, 엄마가 기억상실병에 걸릴 것 같아요.
그, 아, 무슨 병이요? 기억상실병. <laughs> 엄마가 기억상실병. 엄마가 아기들 낳으면 다 그래요. 혁신아. <laughs> 어, 혁신이는 예배시간 일찍 오고 싶었대요. 근데 엄마 때문에 지각을 했대요. <laughs> 자, 이렇게 우리는, 우리는 전도사님도 그랬듯이 선생님들도 친구들도 이렇게 높아지기 위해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이렇게 나는 높아지려고 하지만, 어, 또 우리가 모르는, 아니, 우리가 아까 말, 대답을 한 우리 제일 높으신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을 오늘 소개시켜 줄 거야.
하나님, 하나님,
자, 따라해보자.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모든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시편 백십삼 편 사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모르는 거는 이 말씀에 성경책에 다 나와 있어요. 자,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에서 제일 높으시대. 어, 우리가 우와, 하늘 진짜 높다. 근데 하늘보다 더 높으시다고 오늘 말씀이 나오네요. 그치요? 자, 지금 보세요. 누굴까요?
여호와,
노아 할아버지. 그쵸? 노아 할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방주에서 나와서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한 가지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거 지난주에 말씀 우리가 들려주셨는데 무엇일까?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어, 그거 약속이죠. 근데 그 약속 전에 하나님께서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
십계명.
이 땅에 어떻게?
물로 심판하시겠다.
이 땅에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가득하게 하여라. 이 땅을 가득 차게 하여라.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 그리고 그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희를 지켜줄게. 무지개를 보여주셨잖아요. 그치요? 자, 하나님께서 말, 어, 노아에게 어떻게? 계획이 이 땅에 믿는 사람을 가득하여라. 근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어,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만 여기서만 있지 않으나 쭉 떨어져서 떨어져서 흩어져서 흩어져서 이 땅이 가득 차게 아기를 많이 많이 낳아서 이 땅이 가득하게 하여라. 하나님 계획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주머니
자, 그리고 하나님이 구원한 노아의 가족이 모두 몇 명이었죠? 여덟 명의 가족이 있었죠. 그 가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아기들을 많이 많이 낳았어. 많이 많이 낳아갖고 사람들이 많이 많이 가득 찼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조금 아까 전도사님 말씀해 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살라고 그랬나요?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흩, 어, 떨어져서 흩어져서 살아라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한 곳에 다 이렇게 모여서 사는 거예요. 자, 하나님 말씀에 듣지 않는 것, 그것이 뭐지? 죄죠, 죄. 그쵸? 하나님께서 분명히 흩어져서 가득하게 하여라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들은요 또다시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다 또 모여 살기 시작했어요. 또 죄를 지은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제 다시 물로는 심판 않겠다 말씀해 주셨죠? 자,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그냥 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야, 우리 우리 탑을 만들자. 높은 건물을 만들자. 벽돌을 쌓고 높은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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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자. 그리고 그 벽돌에다가 내 이름을 짓자. 내 이름을 쓰자. 이렇게 해서 벽돌을 높이 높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이때 사람들은 하늘에 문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탑이 이거 이 건물이 점점 점점 높아질수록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까? 하늘까지 닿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우리 하나님은 제일 높으신 분인데 이 사람들이 또 자기네 생각대로 생각한 것이 뭐냐면 내가 높아지고 싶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 싶어. 그런 마음이 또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탑을 만들고 우리가 탑을 높이 쌓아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자 말을 했어요.
그럼 탑이 더 높아진 거?
어, 탑을 더 높이 쌓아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자 말을 했어요.
그가 없어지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들 탑이 더 높아지는 그럼 지구인데?
응. 자, 그런데 친구들 여기 보세요. 이때 사람들은요, 한 가지의 말을 했어. 한 가지의 말. 우리 지금 우리나라는 무슨 말을 사용하죠? 한국어. 그래서 우리나라 말을 사용하죠. 그럼 일본은 무슨 말을 사용할까요?
일본어,
일본어. 미국은?
미국어.
미국어. <laughs> 영어를 사용하죠. 이렇게 나라마다 각기 각기 지금 다 다른 말을 쓰지요. 근데 이때에는, 이때에는 처음에는 한 가지 말로 사람들이 다 소통할 수, 말을 할 수가 있었어요. 수민아 밥 먹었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근데 보세요 친구들. 이 사람들이 어디만큼 높아지자? 하늘만큼 높아져서 누구보다 더 높아지자고?
하나님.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생각을 하게 되고 탑을 그 위까지, 위까지 계속 계속 높이 높이 쌓고 있었어요.
근데 더 작아지는 거 아닌가?
자, 그러면 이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실까요? 안 보고 계실까요?
보고 계세요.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하나님 우리가 지금 뭐 하는지 다 보고 계셔. 엎드려 있는지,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않는지 다 보고 계셔요. 자, 우리 하나님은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그 욕심에, 교만에 탑을 쌓는 것을 다 보고 계셨어요. 자, 하나님은 그러면 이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는 거죠. 하나님 높아지려는 것이 바로 죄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죄 짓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셔야 될까? 혼내주셔야지. 벌을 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심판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니요.
안 하셨어요. 왜? 노아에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이제 다시 너희에게 심판하지 않을 거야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심판을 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대신 이 사람들이 한 가지의 말로 욕심을 부리면서 교만해갖고 탑을 열심히 쌓, 쌓는 대신에, 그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이 사람들의 말을 한 가지 말에서 여러 가지 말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 자, 우리가 지금 한국어를 이야기해요. 그런데 전도사님이 연재한테 저기 아프리카 말로 이야기하면 연재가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그쵸? 지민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못 알아듣지요. 사람들은 한 가지 말로 소통하면서 자, 벽돌 더 가져와, 역청 더 갖고 와, 막 쌓자 쌓자 높이 쌓는 그 말을 통하던 것이 이제는 사람들이 말이 서로 통하지가 않게 되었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말을 사용할 수 있게 하셔서 사람들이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 탑을 지을 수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더 이상 지을 수가 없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의 말을 사용할 수 있게 하시고 이 탑을 사람들이 더 이상 쌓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더 이상 탑을 끝까지, 하늘 끝까지 지을 수가 있었을까요? 쌓을 수가 있었을까요?
아니요.
쌓지 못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고 막으시고 사람들은 뿔뿔이 뿔뿔이 다 흩어져 버렸어요. 왜? 더 이상 탑을 쌓을 수가 없어. 서로 협조가 안 되는 것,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각기 각기 다 흩어져 버렸어. 서로의 말을 쓰는 사람끼리 다 흩어지고. 근데 봐봐요, 친구들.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께서 계획을 말씀하셨잖아요. 흩어, 이 땅에 다 흩어져서 자식을 많이 많이 낳, 낳게 하고 그리고 이 땅을 믿는 사람을 가득 차게 하여라 말씀하셨죠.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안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똑바로 앉아서 앞에
그렇죠? 사람을 다 흩으셨어.
앉아.
다 흩으시고 흩으시고 더 이상 이곳에 탑을 쌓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똑바로 앉아. 예진이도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앉아. 자리에서.
자, 친구들, 이곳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뭘로 지으셨냐면 따라해서 바벨, 바벨.
바벨.
바벨의 원래 이름은, 원래 그 뜻은 뒤섞이다, 뒤죽박죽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혼란스럽다, 혼돈스럽다 이렇게 좀 어려운 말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탑은 이름이 뭘까? 저 탑은 바벨에 세운, 세운 탑이에요. 그래서 이름 뭘까요? 바벨 탑. 그렇죠? 바벨 탑이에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생각에 사람들이 올린 탑이 바로 바벨 탑이에요. 친구들, 이 세상에서 제일 높은 분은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시죠. 근데 사람들 그걸 몰랐던 것 같아요. 봐봐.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뭘로 만드셨다고요?
그렇죠. 세상을 만드셨어. 그리고 사람을 만드시고 심히 좋았더라. 너무너무 좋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죄를 짓고 어떻게 했어요?
심판했어요.
그렇죠. 사람들이 저렇게 너무너무 하나님이 기쁜 마음으로 사람을 지었는데 그 사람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또 노아는 구원을 받게 되었죠. 사람들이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이것을 몰라서 하나님은 이렇게 훌륭하신 분이시구나. 이 세상을 다 만드시는구나. 훌륭한 그 모든 일을 하시는 하나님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는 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심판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이런 것들 다 누가 할 수 있어요? 어느 분만 하실 수가 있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달리기를 막 잘해서 일 등 한다고 내가 정말 하나님보다 높아지고 최고가 될 수 없죠. 그렇죠? 우리가 아무리 아무리 잘해도 하나님보다는 높아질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제일 높으신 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그래요. 이것을 꼭 기억하길 바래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 있어요. 우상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아까 찬양했듯이 진짜 진짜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요.
하늘보다 더 높으신 우리 하나님, 그 우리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오늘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 다 만난, 만날 동안 일주일 동안도 우리 하나님이 최고야. 이 세상에 제일 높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셔. 친구들에게 함께 이야기해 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자, 아, 이렇게 어디 <laughs> 선생님 또 없죠. <laughs> 친구 읽을 수 있어요?
네.
선생님 만드셨어요? <laughs> 내가 <laughs> 글씨가 <laughs> 자, 우리 어떤 친구
여호와.
여호와는
잘할 수 있을까 보자.
선생님, 저 읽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카드가 <laughs> 그러면
저도 읽을
있어요.
<laughs>
외울 수 있어요.
혁신아 잘 읽어봐.
네, 읽어봐. 이거예요, 이거, 이거.
어.
어.
전 절대 못.
선생님이 아름답게 꾸며주셨는데 친구들이 너무 읽기 어려, 어려울 수도 있죠? <laughs> 자, 이거예요. 우리 십일월, 오늘이 몇 월 며칠일까요? 십일월 일일. 십일월 첫날이야. 우리 이천이십 년이 몇 달 남았어요?
두 달.
십일월, 십이월. 우리 코로나 때문에 다 지나갔죠? <laughs> 자, 십일월 말씀이에요. 십일월 오늘부터 외울 말씀이에요. 자, 주보에도 나와 있거든요. 따라해보자. 여호와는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높으시도다.
시편 백십삼 편
시편 백십삼 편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그래요. 오늘 한 가지만 기억해요. 한 가지만. 제일 이 세상에서 제일 높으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하나님. 꼭 그걸 기억하고 일주일 동안 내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길 바래요. 자, 기도할게요. 일어선 눈 감고.
어, 어, 내가 읽지 못하는 글씨가 나- 아까 나왔다.
자, 기도해요. <laughs> 눈 감고 같이 따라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바벨탑을 쌓았지만
바벨탑을 쌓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그것들을 막으셨어요.
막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제일 높으신 분은
제일 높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잘 모르고 살아가요.
잘 모르고 살아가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들은
더워요. 장갑 때문에 더워요.
저희들은 우리 하나님이
저희들은 우리 하나님이 하늘보다
하늘보다 더 높으시다는 것을
더 높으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알게 되었어요.
그것을 모르는
그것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꼭 전할 수 있도록
이 사실을 꼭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